그럼 여러분 즐거운 여름방학 보내세요. 숙제도 잊지 말고.
선아야, 어떻게 할지 정했어?
어, 나도 가기로 했어.
그래, 재이 넌?
어, 어, 난...
당연히 같이 갈 거지?
음...
주리야.
난 그냥 안 가려고.
뭐? 왜?
생각해봐. 내가 가버리면 주리가 쓸쓸할 거 아니야.
갔다 오지 그래.
뭐?
뭐 어때? 평생 못 만나는 것도 아니고 기껏해야 여름방학 동안 가는 건데.
그건 그렇지만...
주리야.
신아, 어, 오랜만에 초코파르페 걸고 배틀 한 판 할까?
좋아, 그 도전 받아주지!
초코 파르페!
그리운 걸 아직 그렇게 오래전도 아닌데 말이야. 필살기라니 그냥 지나칠 수가 없겠는데?
없겠는데?
과연 어느 정도인지 내가 확인해주지. 그때 네 필살기에 내가 당했지. 이번엔 내가 갚아줄 차례야.
어? 그럼 뭐야? 드디어 코어 스킬을 익힌 거야? 진짜?
Three, two, one, 차징!
일, two, one, 차징!
으아, 위험했어!
아깝다.
날려버려라! 필살! 토네이도 어택!
번쩍여라! 도끼! 플래시 bomber!
어서 네 코어 스킬을 보여줘봐, 재이야! 달려들어라, 하얀 이빨! 화이트 팽!
루미엘호크 간다! 코어 스킬 샤이닝 버드! 가라! 안 돼! 루미엘호크!
어, 오빠. 어,
역시 안 되나 보네. 재이, 너... 그래, 사실 나 코어 스킬을 아직도 못 익혔어. 하지만 계속 혼자서 훈련하는 것보다는 너랑 배틀하는 게 더 효과적일 거라 생각했는데 그렇게 쉽게 되는 게 아닌가 봐.
오빠.
나 조금만 기다려줄래? 주리도 가라고 허락해줬고 나도 너희랑 같이 가고 싶어. 하지만 지금 이대로는 분명 방해만 되고 말 거야. 그러니까 내가 코어 스킬을 마스터할 때까지 기다려줘!
재이야. 좋아. 근데 오래는 못 기다려준다. 꿈을 대다간 우리가 다 끝내버릴 거라고.
그건 해봐야 알지. 내 몫도 남겨둬.
어떡할까나? 남겨둘까 말까?
뭐야, 치사하게 그러기야?
다행이다. 재이가 같이 안 간대서. 난 별로 상관없... 응!
그럼 재이 형 빼고는 모두 같이 가는 거죠? 정말 고맙습니다. 그럼 여러분, 제 주위로 모여주세요.
다들 조심해야 돼.
조심해야 돼.
그래, 걱정 마.
자, 갈게요.
여기까지는 잘 되는데 말이야. 응.
날개를 펴라! 샤이닝 버드!
아, 또야. 오빠는 집중력이 약해.
네가 옆에서 쫑알대니까 그런 거지. 정신 사나우니까 딴 데 좀 가.
아, 동생 탓이나 하고 무슨 오빠가 이래?
뭐라고?
얼른 다시 해봐.
그러려고 했어.
기다려, 신아. 곧 따라갈 테니까.
따라갈 테니까.
어리석은 녀석들 같으니 너희가 때로 덤벼도 날 쓰러뜨릴 순 없다.
과연 그럴까?
어?
과연 그럴까?
재이야, 주리야! 때마쳐 왔구나!
신, 네가 말했던 비장의 수라는 게 이거야?
맞아. 지금쯤이면 코어 스킬을 완성했을 거라 생각해서 비트한테 데려와 달라고 부탁했지.
네. 여러분이 작전 회의를 하는 동안 차원 전송 장치를 이용해 지구로 가서 재이를 데려온 거예요.
주리도 무조건 따라오겠다고 해서 같이 왔어.
왔어.
그럼 탑스피너는?
이미 기지에서 업그레이드 완료했어요.
대단해. 짧은 시간에 그걸 다 했어?
흠, 몇 명이 늘어나도 피라미는 피라미일 뿐.
잘난 척 큰 소리는 뭐 맨바닥은 처음이지만 해보는 수밖에. Battle mode change!
뭐라고?
차징! 으아!
야!
피라미도 피라미 나름이지. 지금이야! 모두 달려! 응! 우리도 가자.
음. 자, 오빠.
고마워.
<laughs> 많이 땄다.
그래, 이걸 보면 다들 분명 좋아할 거야. 빌리 녀석만 잘난 척 폼 잡게 둘 순 없지.
<laughs> 안 됐지만 오빠는 아무리 애써도 빌리한테는 못 이긴다고.
어. 뭐야, 넌 대체 누구 편인데?
어? 우와, 귀여워. 끼, 끼, 끼.
진짜 이 근처 맞아?
일부러 조금 떨어진 곳에 내린 거다. 가까이 가면 들켜.
그건 그렇지.
잭? 에이스?
아, 으.
내 허락도 없이 지금 무슨 짓이야? 빨리 안 돌아와?
아, 완전 화났나 본데. 어쩔 수 없지. 돌아갈까, 에이스? 응? 아...
저기 오빠, 쟤 계속 따라오는데?
내버려둬.
끼, 끼? 너 혹시 배고픈 거야? 끼. 자, 끼. <laughs> 귀여워. 어, 또야?
엄마 원숭이가 데리러 온 거 아닐까?
와, 너 분명!
에이스!
엄마 원숭이 아니다. 넌 나에게 지고 세뇌당한다.
그래, 어디 할 수 있으면 해보시지! 만약 지더라도 박사님이 만든 이 장치가 있으면 세뇌당하지 않는다고!
뭐? 그런 얘긴 못 들었는데? 아, 이래서야 공을 세울 수가 없잖아.
Three, one!
Two,
Charging 슛!
좌회전? 좌회전이든 뭐든 상관없어. 땅에서 부활한 망령의 절규! 고스트 피버!
기분 나빠!
번쩍여라! 폭격! 플래시 봄버! 한 번에 뚫어버려! Lightning Arrow!
대지에서 부활한 망령들의 비명! 고스트 피버 트리플! 근데 넌 대체 뭐야? 뒤늦게 합류한 주제에 뭐가 그렇게 당당해?
뭐, 나한테도 이런저런 사정이 좀 있거든.
거슬린단 말이야.
미안한데 난 대기만성형이라서. <laughs> 그래, 난 뒤늦게 코어 스킬을 완성하고 내 성수랑 만나게 됐지. 좋았어. 그럼 실력 발휘를 해볼까? 빛이 되어라! 광수 샤이닝 버드! 가라!
광천에서 내려오는 사신의 심판! 데스 퍼니셔!
위험해! 피해! 이겼다!
이겼다! 오빠 최고!
보스의 명령도 블랙포커의 작전도 아닌 순수한 배틀로 이기는 거야.
옛날에 우리처럼.
가자, 친구!
아, 또 문이야.
자, 신, 네 친구들은 이 문 안에 있다.
어, 어.
서두르지 않으면 목숨을 장담할 수 없을 거다. <laughs>
웃기지 마!
기다려, 신아!
채, 따라가자. 신!
기다렸다, 신.
여길 지나가고 싶으면 우릴 쓰러뜨려 보시지.
폭포를 지나면 정상으로 가는 길이 있다. 자, 오너라, 신.
진정해, 신아. 녀석의 도발에 쉽게 넘어가면 안 돼.
여긴 저랑 제냐가 맡을 테니까 어서 앞으로 가요.
로건, 신을 부탁할게요.
알았어. 가자, 신아.
아, 잠깐 기다려!
너희 상대는 이쪽이야. 번쩍여라! 폭격 플래시 bomb!
대지에서 부활한 망령의 절규, 고스트 피버!
싱크로율 백이십 퍼센트 맥스 블리자드!
한 번에 뚫어버려! 라이트닝 에로!
러닝 백 퍼센트 더블 블리자드!
지옥의 선풍, 헬타이푼!
울부짖는 원령들의 분노, 머드 인페르노!
우리가 궁극기를 쓸 수 없는 걸 들키면 안 돼. 어쨌거나 시간을 벌자고.
그야 물론이지. 알고 있어.
빛이 되어라! 광속 샤이닝 버드!
황천에서 내려오는 사신의 심판, 데스 퍼니셔!
이 상황에서 궁극기가 아닌 코어 스킬을 썼어. 혹시 어둠으로 이끄는 검은 바람, 다크윈드! 자, 어떡할래? 궁극기를 쓰면 이길 수도 있을 텐데.
출력 이백 퍼센트 카운터 공격! 그리즐리아 임팩트!
역시 너희들 아직 궁극기를 못 익혔구나.
아이, 들켰네.
간다, 에이스.
알았어.
나와라,
어둠의 마신!
데빌 소닉!
사신 강림! 데스리퍼!
가라, 루미엘호크! 그리즐리아, 공격해!
좋아, 이겼어!
어, 이겼어.
처음부터 이길 거라곤 기대도 안 했어. 우린 신이랑 다른 사람들을 위해 시간을 번 거지.
지금쯤 다들 정상에 도착했을 테니 진정한 의미에서 이긴 건 우리야.
뭐, 이제 그런 건 아무래도 좋아.
어?
뭐?
신이 정상에 가든지 말든지 우리는 아무 상관없어.
우린 단지 한 번 더 팀을 이뤄 배틀에서 이기고 싶었을 뿐.
잭, 에이스.
이제 더 아쉬울 것도 없어.
다들 잘 있어.
사라졌어.
루만다에 있는 진짜가 깨어난 거야.